심리학자들 이야기합니다. 알프레드 아들러 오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알프레드 아들러는 오스트리아 빈 출생으로 헝가리계 유대인입니다. 소시민적인 유대인 상인 가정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의 가족은 교외 빈민촌에서 살았습니다. 해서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성장기를 가졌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아들러는 어렸을 때부터 구루병이라든지 또는 질식 발작 이러한 여러 가지 질병을 끊임없이 경험하면서 성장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들러의 마음속에는 언제쯤 내가 이 병을 다 치료하고 다른 아이들처럼 건강하게 뛰어놀고 어, 다른 아이들과 차이가 나지 않게 되겠는가 하는 것이 바로 그의 큰 관심사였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속에 음, 끊임없이 자기 자신에 대한 개선, 건강을 개선하려는 지구력이 있었고 또한 자기 자신이 온전한 사람이 되겠다라는, 신체적으로 온전한 사람이 되고 사람들 앞에 떳떳이 내 자신을 내보이겠다라는 어떤 야망, 야심이 자리 잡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어, 아, 아들러는 그래서 그러한 어, 자기 신체적 특성을 어, 열, 열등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것을 인정합니다. 나는 신체적으로 열등한 아이다 라고 인정을 하고 어, 계속 자기 자신의 병을 치유하고 극복하는 어, 자기 극복 경험을 누적시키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어, 다른 또래의 남자아이들과 별반 다르지 않을 정도로 건강을 회복하게 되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어, 개인 심리학을 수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들러는 열등감에 대한 매우 어, 명료하고 중요한 이론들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 열등감의 극복이 바로 자기 성장의 발판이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들러가 말하는 열등감이라는 것은 특정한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신체적인 또는 심리적인 그 외 환경적인 어, 열등감을 통틀어서 이야기할 수 있고 누구에게만 그 열등감이 있다가 아니고 모든 존재는 열등감이 있다 또는 모든 존재는 열등감을 가지고 태어나고 열등감을 가지고 성장한다 또는 그 열등감이 극복되기도 하고 새로운 열등감이 생기기도 하면서 우리는 살아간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어, 이전의 학자들과 다른 점은 열등감에 대해서 부정적인 표현이나 인식을 가지고 있었다 하면 아들러는 열등감을 자기 성장의 발판으로 삼고 자기, 자기 자신과 마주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지렛대로 보았다라는 것이 아들러의 개인심리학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어, 빈민촌 근처에서 살았기 때문에 사회적인 약자들의 욕구, 그리고 그들의 어떤 문제점, 그들의 환경, 환경에서 비롯되는 심리적인 문제, 이러한 것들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천팔백구십오 년 스물다섯 살의 나이로 박사학위를 받고 이 년 뒤에 소련 출신 상인의 딸과 결혼했습니다. 아들러는 당연히 의학 박사였는데요. 어릴 때부터 끊임없이 의사들을 만나고 병원 치료를 받고 자기 자신을 극복하기 위해서 의사들만큼이나 자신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의학 박사를 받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팔백구십구 년에 아들러는 빈의 빈민촌의 병원을 세우게 됩니다. 아들러가 이제 훗날 프로이트처럼 유명하고, 어, 학식 있는 많은 환자들을 치료하게 되는데요. 그때도 그의 경험은 약자들의 편에서 빈민들의 치유, 그들의 건강이 더 시급하고 그들에게 더 많은 치료 서비스가 제공되어야 되고 치료할 것들이 더 많다라는 인식은 변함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프로이드와 아들러를 비교해서 많이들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 우리도 한번 비교해 본다면은 프로이드는 인간 정신의 구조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다면은 알프레드는 인간 대 인간 상호작용이죠. 관계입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음, 관계, 사회적인 관계, 즉 환경, 사회 환경입니다. 사회 환경에 의해서 사람이 어떻게 어, 변화하게 되는가, 열등감을 가지게 되는가, 열등감을 극복하게 되는가, 이러한 것들에 대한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프로이드는 과거에서 관심을 가지고 치유를 하려고 했는 반면 아들러는 미래에 대한, 음, 어, 제언이나 제시 또는 더 긍정적인 미래, 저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자, 해서 현재가 긍정적인 미래로 가는, 음, 어떤 방향 또는 어느 선상에 있는가에 관심을 기울였다. 이렇게 볼 수 있고, 현재 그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어떻게 극복해야지만이, 어, 이 내담자가 긍정적인 미래, 자기 목표로 갈 수 있는가에 관심을 기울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아들러는 환자가 심리적인 난관을 변화시키는 것에 의식적으로 참여하고 심리적 난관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내담자 스스로 자기 열등감을 명료하게 할 수 있고 볼 수 있게 만들고, 그 다음 열등감을 함께 극복해감으로 인해서, 어, 치유하, 치유되는 자기 자신의 모습도, 어, 내담자와 함께 경험하면서 성장하는 것이 이 개인 심리학의 치료의 핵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아들러는 첫 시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